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7절에서 20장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포도원 품꾼 비유라는 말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제자들에 대한 재교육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의 문제였습니다. 말씀에서 뜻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말씀에서 뜻으로 자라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 나라의 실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신 구원 문제였습니다. 부자 청년은 나무랄 데 없는 신자였지만 예수님은 그 청년의 부족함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계명을 지키고 삶의 주인을 바로 세우고 자신을 계속 따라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마태복음은 제자들 재교육 세 번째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내용은 한마디로 신앙의 대가와 보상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되는지, 그 대가와 보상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주님을 믿는지 그 목적과 의미의 문제로 확대 연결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과 의미가 있죠. 그런데 그것이 올바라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과 의미가 예수님과 다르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닐 뿐더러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의 나라도 바로 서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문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서느냐 못하느냐 하는 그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조금 전에 돌아갔습니다. 그 청년이 가고 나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네, 이 질문을 조금 풀어서 말하면 이런 것이죠. 예수님, 자 보십시오. 저 청년과 다르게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이렇게 주님을 이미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확실히 영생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죠. 그렇죠, 예수님? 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28절과 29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예수님 말씀은 베드로가 원하던 완벽한 대답이었습니다. 너희는 영생도 받고 보상도 받고 또 나의 통치에도 동참하게 될 것이다. 네, 더 이상 완벽한 대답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한 가지 말씀을 더 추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씀을 원어로 살펴보면 그 의미가 더 뚜렷해집니다. 그러나 첫째가 맨 끝이 되고 맨 끝이 첫째가 될 자가 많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어서 포도원 품꾼 비유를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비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반복하십니다. 이와 같이 첫째가 맨 끝이 되고 맨 끝이 첫째가 될 자가 그런 될 일이 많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30절 이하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포도원 품꾼 비유를 중간에 두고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 말씀이 앞뒤로 이 포도원 품꾼 비유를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전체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네, 간단히 말하면 너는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와 같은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너는 조심해야 한다. 베드로야, 너는 지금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고 있으니 네가 첫째라고 생각하지. 그러나 조심해야 한다. 잘못하면 너는 맨 끝에 갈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씀은 베드로에게 심각한 고민을 안겨주게 됩니다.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그러나 만약 예수님을 잘못된 방법과 잘못된 마음과 잘못된 동기로 따르면 매끈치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낭패와 억울함이 어디 있을까요? 맨 끝에서 겨우 구원을 얻는 그런 슬픈 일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구원도 불확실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당황스러운 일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잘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사족 같은 말이긴 하지만 이 말씀은 맨 끝에 있는 사람을 두둔하는 그런 말씀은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바른 목적으로 열심히 예수님을 따르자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적당히 뒤에서 예수님을 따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때에 그런 경계선에 서 있다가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칭찬을 받는 첫 제자와 첫 열매가 되기를 꿈꾸면서 이 비유를 들어야 하겠습니다. 첫 열매 이후에 그 다음 열매는 없습니다. 예수님도 첫 열매이시고 우리도 첫 열매이고 첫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첫 제자와 첫 열매를 꿈꾸시면서 이 비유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포도원 품꾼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포도원 주인이 있어서 품꾼들을 고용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장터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사람들을 부릅니다. 그때가 아마 오전 한 6시, 7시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제3시, 즉 오전 9시에도 장터에 나가보니 거기 사람들이 있어서 또 고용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상당하게 줄 것이다. 그런데 그는 제6시와 9시, 즉 낮 12시와 오후 3시에도 장터에 나가서 또 그렇게 품꾼들을 고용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는 제11시, 그러니까 오후 5시에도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구하지 못한 품꾼들을 발견하고 고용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사람들은 채 한 시간도 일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드디어 날이 저물었습니다. 이 주인은 품삯을 계산해 주기 시작합니다. 나중 온 자들로부터 먼저 주는데 놀랍게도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지켜보고 있던 제일 먼저 와서 일했던 품꾼들이 아, 우리는 더 주나 보다. 더 주겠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신들에게 한 데나리온만 주는 것입니다. 그 품꾼들은 당연히 불평할 수밖에 없고 항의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주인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다. 내 것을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 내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포도원 품꾼 비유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확실히 이 비유는 이상하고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 이상하고 억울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자비로운 사람 같으면서도 너무 자기 마음대로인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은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가 정말 혼란스럽고 어려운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 이상한 비유를 잘 어떻게 설명해 보기 위해서 많은 목회자와 학자들이 고심에 고심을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비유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 비유는 11시에 온 품꾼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신다는 비유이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원을 가리키는 말씀이다. 그래서 이 비유는 우리가 수고나 공로나 내 힘이 아니라 전적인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동일하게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의 비유이다. 네, 물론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유를 구원에 대한 그런 일반적인 의미를 말하는 비유라고 해석을 한다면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이 비유를 감싸고 있는 말씀, 즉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이 말씀과의 연결은 어쩐지 어색해집니다. 그리고 이 비유와 베드로의 질문과의 연관성도 연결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에 대한 올바른 해석은 이 비유를 그 자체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유를 이 문맥 속에서 베드로의 질문과 예수님의 그 먼저 된 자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그 말씀과의 연결해서 이 비유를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으니 무엇을 얻겠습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질문하는 베드로의 마음과 생각 속에 어떤 잘못된 것이 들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친히 이 비유의 말씀을 베드로에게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베드로의 마음에 있는 어떤 잘못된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신앙의 이유입니다. 신앙의 목적과 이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것을 보상과 연결해서 생각하는 인간적인 태도와 생각입니다. 베드로의 마음 안에는 그것이 들어있었죠. 물론 그것은 당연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고생하고 헌신했으니까 대가가 있고 보상이 있어야 하죠. 그러나 그것은 세상 나라에서는 맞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그분을 믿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어떤 보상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도 우리의 신앙과 신앙이나 대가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만약 구원이 우리의 신앙의 대가나 보상이라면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말이 되고 그런 모순과 교만의 의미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는 뭔가를 바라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때 새벽시장에서 일을 했다는 이야기를 드렸죠. 그때 하루는 그 젊은 과일가게 사장이 제가 목사인 줄 알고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 나가고 하나님을 믿는 거, 그거 다 자기 잘 되려고 믿는 것 아닙니까? 자기한테 뭐라도 득이 되니까 믿는 거 아닙니까? 그런 질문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신앙의 목적과 이유를 그렇게 이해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교회에 출석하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 대가로 구원도 받고 축복도 받는 거야. 아니, 받아야 해. 이렇게 우리는 알게 모르게 다 이렇게 베드로와 같은 생각을 은연중에 우리 마음속에 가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행복이나 건강이나 축복이나 삶의 의미나 영생이나 구원이나 우리는 그것을 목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하루는 기독교 TV를 보니까 어떤 목회자분이 설교하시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얼마나 열심히 말씀하시는지, 우리에게 구원 주시고 영생 주시고 능력 주시고 기도응답 주시고 물질 주시고 축복 주시고 성공 주시고, 그러자 거기 있던 분들이 얼마나 큰 목소리로 아멘 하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너무 부끄러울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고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일까요? 네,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신 절대자이시고 창조주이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이 아무리 절대자이시고 아무리 우리를 창조하셨다 하더라도 그분이 선하지 않거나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 아니라면은 우리는 아무리 피조물이라도 그분을 따르지 않을 자유가 있죠. 그런데 그분은 절대자이시고 창조주이시면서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사랑에 감동하여 그분을 기꺼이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이유나 본질은 대가나 보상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도 그 사랑에 반응하여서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구원도 받고 영생도 받고 행복도 해주고 삶의 의미로 가득한 그런 삶을 살게 되죠. 그러나 그것은 결과이지 이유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순서를 혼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에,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할 때 뭔가 바라고 사랑을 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가진 것이나 그 사람이 내게 뭘 줄 수 있을 것인지를 생각해서 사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죠. 그건 거래이죠. 물론 오늘날 지금 세상 속에는 그런 사랑이 만연해 있습니다. 뭔가를 바라고 기대하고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사랑은 불행합니다. 참사랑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굳이 성경 말씀을 인용하지 않더라도 일반 노래 속에서도 그런 사랑을 말합니다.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네, 그렇게 노래하죠. 내 사랑은 사랑이 유일한 이유이지 다른 이유나 목적이 없습니다. 그것이 순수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과 영생도 그분이 우리에게 기꺼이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바라고 요구해서 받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렇게 뭔가를 주고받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대가를 말하는 베드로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의미를 풀어서 말하면 이렇습니다. 베드로야, 너는 포도원에 그날 아침 일찍 온 품꾼처럼 너 자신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루 종일 일한 그는 자신이 한 데나리온의 그 품삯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지. 내가 모든 것을 버렸으니 무엇을 받겠느냐고 묻는 것처럼 말이지. 그러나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자세와 태도로 그분을 믿어서는 안 된다. 차라리 너는 제일 늦게 온 품꾼처럼 자신을 생각해야 한다. 한 시간도 일하지 않은 그는 자신의 품삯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주인이 자기를 고용해 준 것이 고맙고 얼마라도 준다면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했다. 너는 그 사람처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따라야 한다. 예.
네, 포도원 품꾼 비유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비유는 신앙의 이유를 보상에서 찾는 그런 잘못된 베드로의 생각과 마음을 바로 잡아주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러고 보면 율법의 최고의 가르침도 사랑이었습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우리 신앙이란 궁극적으로 사랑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은 비는 것이 아니고, 신앙은 엎드려서 뭘 받아내는 것이 아니고, 신앙은 남들보다 영적으로 뛰어나서 능력받고 축복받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랑으로 만들고 내 삶을 사랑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송정 인근 바닷가에 가면 거기 바닷가에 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 절은 바닷가 바위 위에 작은 암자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사람들이 파도치는 바위 암자에 올라가서 촛불을 켜고 바다를 향해 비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주 종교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앙과 종교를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빌고 바라고 소원하고 그리고 얻고, 기독교 신앙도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율법이 말씀하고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신앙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입니다. 신앙의 본질뿐만 아니라 신앙의 방법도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우리는 사랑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잘 안 됩니다. 기도도 방언도 신비체험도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네. 오직 사랑으로, 우리의 선한 삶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내가 선하게 살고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고 사랑하며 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급신앙은 틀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상급과 축복을 많이 주신다. 하늘의 상급과 축복이 쌓인다.
현재의 기복신앙이나 이 내세의 상급신앙이나 그 속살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이지만 뭘 바라거나 받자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이것저것 구하는 것이 많은 신앙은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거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스러운 신부입니다. 신부는 신랑의 손을 잡고 신랑의 눈을 바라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신부가 신랑에게 자꾸 무언가를 요구하고 선물에만 눈이 간다면 장차 어떻게 혼인잔치에 영광스럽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신앙은 사랑이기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중된 자 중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를 잘 모르고 끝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날에 그를 첫째로 우리 가운데 세우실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위해 맨 앞에서 열심히 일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그날에 맨 끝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혁명적인 원리와 가치는 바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헌신하면서도 늘 자신을 마지막 품꾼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감사하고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 감사하고 나를 불러주신 은혜가 감사할 뿐 나는 그저 일을 한 시간도 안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종이 자기 할 일 다 했으면 그만이지 별도의 상급을 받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무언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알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시고 내 잔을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내가 바라고 얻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의 선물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과 저의 신앙은 이 마지막 시대 속에서도 이와 같은 순수한 사랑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잘못하면 우리는 잘못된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베드로도 그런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주님을 따르고 헌신하고 수제자로 일했지만 그러나 내가 무엇을 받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바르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추구하는 올바른 동기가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무엇을 바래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에, 나를 사랑해 주시기에 나도 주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따라가는 그런 순수한 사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저희들의 관계가 그러한 순수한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고받는 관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신앙이 혼탁해지고 오염된 이 마지막 시대 속에 순수하게 주님을 믿는 한 사람으로 끝까지 살아가는 저희 모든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님을 끝까지 순수하게 사랑하기를 원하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